안녕하세요. 헤이썸머입니다. 오늘은 얼굴 천재 차은우님 향수 리뷰해보겠습니다. 바이레도의 모하비고스트는 차은우님이 영상에서 직접 쓰고 계신 향수라고 말씀 주신 향수입니다. 모하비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막이며 바이레도에서는 사막에서 피는 꽃이라는 뜻을 가진 고스트 플라워의 영감을 받아서 이 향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향은 뿌리자마자 여러 과일 향이 섞인 쌉싸름하며 새콤한 향이 나는 고급 샴푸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향의 핵심 노트인 사포딜라는 약간 떫으면서도 달콤하고 텁텁하기도 한 서양 모과를 연상시키는 멕시코 등이 생산지인 열대 과일입니다. 모하비 고스트는 초반부터 잔향까지 꾸준히 달콤하고 쌉싸름한 모과향과 포도류의 새콤한 과일이 섞인 향이 세련되고 중성적인 느낌입니다. 모하비 고스트는 향의 중반부부터 시원한 매그놀리아와 바이올렛의 파우더리한 꽃향기와 함께 cedarwood의 묵직함이 부각되며 살에서 촉촉하고 musky하게 마무리됩니다. 향의 전반에 깔려있는 촉촉한 수분감이 살짝 비릿하게도 느껴지기도 하나 이 물향이 꽤 중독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향은 보랏빛의 새벽 안개가 연상되는 신비롭고 몽환적인 향이며 차분하며 서정적인 느낌의 분위기를 연출하고플 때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수분감이 컨디션에 따라 울렁이기도 하고 파우더리한 잔향이 여자 화장품 분내로 느껴질 수 있으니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향은 아스트로의 차은우님처럼 순정 만화의 주인공이 연상되는 신비롭고 우아한 느낌이며 이십 대 이상 남녀 공용 향수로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은 매우 좋은 편이며 확산력도 중간 정도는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향은 자라의 과일향 나는 샴푸 느낌의 트와일라잇 모브와 비슷한 면이 있으니 자라 매장에서 시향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모하비 고스트만의 개성이 훨씬 유니크하며 매력적이니 바이레도 매장에서 꼭 시향해보시기 바랍니다. 차은우님 항상 응원합니다.